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걸 같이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워드프레스를 하기 전에 티스토리로 배우는 게 낫다고 해서 티스토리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강의를 들어야 할지 전자책을 사 봐야 할지 유튜브를 봐야 할지 항상 고민 중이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사는 곳이 캐나다인데 해외에서 티스토리를 할 경우 VPN을 이용을 해서 IP 주소를 한국으로 돌려야 구글 검색이나 이런 데서 유리하다는데 그런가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차례대로 제 생각을 나누자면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하시든 티스토리를 이용을 하시든 꾸준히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워드프레스로 무조건 먼저 시작을 하세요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자동 블로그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지금은 제가 생각하는 게 좀 바뀌고 있어요. 이번 구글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제는 상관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해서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하든 아니면 티스토리를 이용을 하든. 이유는요, 어쨌든 AI를 이용을 하는 건 괜찮은데 AI를 이용을 하되 중간에 약간 정보성 글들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조금씩 수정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사람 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하시든 티스토리 이용하시든 상관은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워드프레스를 제가 더 선호했던 이유는 도메인 주소가 내 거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중에 이 도메인 주소를 남한테 판다거나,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수익을 얻기 위한 루트들이 훨씬 더 많기는 해요. 내 워드프레스 이용을 하게 되면. 근데 티스토리는 내 거가 아닌 남의 거에다가 블로그를 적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구글 애드센스 정도, 아니면 뭔가 오랫동안 하다 보면 트래픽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안에서 무언가를 홍보를 해줬을 때 뭐 들어오는 스폰서라든가 뭐 요런 거 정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차라리 티스토리가 처음에 비용 드는 게 전혀 없잖아요. 배워야 될 것도 별로 없. 티스토리를 개인적으로 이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쉽게 만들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굉장히 쉽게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워드프레스보다는. 워드프레스는 워드프레스 깔기도 해야 되고 호스팅도 필요하고 도메인 주소도 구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플러그인들도 여러 가지를 또 이용을 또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플러그인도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 뭐 그러다 보면은 비용도 좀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배우셔야 되고 시간도 걸리고 이렇기 때문에 티스토리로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SEO에 관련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시고 티스토리로 트래픽을 좀 많이 만드신 다음에 나중에 내 브랜드로 뭔가 만들어야겠다, 그럼 그때 내 개인 웹사이트를 오픈을 하시고 내 개인 웹사이트, 내 브랜드 웹사이트가 메인이 있고, 그리고 티스토리는 서포트를 하는 사이트로 그렇게 운영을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뷰티 제품을 내가 런칭을 했다고 하면 내 메인 사이트는 내 뷰티 제품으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사이트를 만들었잖아요. 그럼 티스토리에다가는 내가 똑같은 회사인 거를 알리지 말고 티스토리에다가 아, 이 제품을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 이 뷰티 제품 너무 좋더라, 이렇게 뭔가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로 만드시는 것도 너무 좋지 않을까. 또 저라면은 티스토리로 먼저 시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웹사이트를 하시기 전에 차라리 영상으로 먼저 시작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사이트를 만든다기보다는 노출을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마케팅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고 제일 빠르게 사람들한테 노출될 수 있는 건 영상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쇼츠를 이용한다거나 틱톡을 이용한다거나 요즘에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 이곳에다가 영상을 많이 올려도 새로운 어카운트에서 영상을 많이 올려도 노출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원래 기존에 몇 년 전부터 만들어져 있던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다가 릴스를 올리면 정말 노출이 잘 돼요. 근데 지금 또 노출이 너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얘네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일 노출이 잘 되는 건 틱톡하고 쇼츠 이 두 군데가 너무 노출이 잘 되기 때문에, 그리고 AI로 영상 만들어주는 것도 너무 잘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티스토리도 하시는 것도 너무 좋겠지만 영상 마케팅을 먼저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글로 옮겨가시는 것도 너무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어야 될지 전자책을 사볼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분이 SEO 쪽으로 적어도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고 이번 구글 업데이트로 인해서 돌파구를 좀 알고 계신다고 하면 그러면 그분 거에 대한 강의를 듣는다고는 그건 너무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처음에 10년 전부터 SEO 쪽을 공부를 했던 게 아니라 제가 어떠한 제품들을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수수료를 받고 그렇게 사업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SEO 전문가분들하고 자연스럽게 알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정말 뭐 10년이 아니라 20년, 30년, 35년 이렇게 <laughs> 굉장히 오랫동안 구글 안에서 비즈니스를 하셨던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계속 얘기를 하고 그랬었는데 이번 구글 업데이트로 인해서 AI를 사용을 하든 사용하지 않았든 간에 그런 분들의 사이트들마저도 다 이번에 임팩트가 너무 컸어요. 다 너무 타격이 심했기 때문에 구글 업데이트가 나온 이후로 지금 몇 개월 되지 않았거든요. 아직까지 정확하게 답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구글에서 얘기하는 건 항상 똑같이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해도 타격을 받았던 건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미 나와 있었던 강의들을 듣는 거는 크게 무의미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SEO 기본적인 건 절대 바뀌지 않거든요. 제 기본적으로 주제를 하나 정했어요. 그럼 그 주제에 맞춰서 롱 테일 키워드도 찾아야 되고 뭐 키워드 뭘 찾아야 되고 이런 게 되게 많은데, 근데 주제를 이미 하나를 정해놓고 여러 가지의 토픽으로 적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키워드 이런 것들도 너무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을 쓰든 아니면 하루에 한 번을 쓰든 계속해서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 하나를 가지고 선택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astronaut이라는 키워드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이 키워드가 제일 중요한 토픽, 이 타이틀에 들어가야 돼요. 여기 있는 타이틀에 들어가는 게 이게 heading 1입니다. 타이틀이 heading 1이고 토픽이고, 그리고 제일 첫 번째 sentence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heading에 들어가야 돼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 이렇게 heading에 heading 2, heading 3까지는 구글이 그렇게 많이 보지 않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heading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글은 로보트잖아요. 사람이 들어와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깥으로 링크들을 다 꺼내놓는 게 굉장히 편리하기도 해요. 색인을 하기 위해서. 만약에 색인을 하기 위해서는 구글 서치 콘솔에 들어가셔서 sitemap이라는 거를 링크를 집어 넣으셔야 되는 것도 있는데, 근데 저는 사이트 자체에 site links라든가 아니면 sitemap이라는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제가 올리는 모든 페이지 링크들을 바깥에다 전부 다 꺼내놔요. 그래서 이 로보트가 내 웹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이 웹사이트가 어떤 사이트인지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어떠한 키워드들을 이용을 하고 있는지, 어떤 주제로 이용을 하고 있는지 이 사이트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로보트가 봤을 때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까다로워지긴 했어요. 이 웹사이트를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예전에도 그런 말들이 있었긴 하지만 근데 지금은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 페이지들을 생성을 하실 때 홈페이지 꼭 무조건 필요하고요. 그리고 블로그 페이지라는 거 하나 필요하시고, 그리고 Contact Us라든가 About Us, Privacy Policy 이런 정책에 관련된 이런 페이지들도 꼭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article을 보다 보면은 이렇게 링크들이 걸려져 있거든요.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링크들이 하나씩 걸려져 있어요. 이 링크들도 어떤 텍스트에 링크가 걸려서 만약에 이걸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어느 페이지로 들어가는지, 그럼 이 페이지가 아까 방금 그 전에 있던 웹사이트 페이지하고 주제가 맞는지 그걸 봅니다. 이게 웹사이트를 운영을 하실 때 제일 기본적인 SEO고요. 그리고 이것만 아셔도 솔직히 다른 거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다른 SEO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전문가 분들도 다른 방법들도 있고 backlink를 걸어야 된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backlink는 좀 리스크가 커요. 내가 이런 backlink를 잘 볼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런 툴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backlink가 어떤 backlink가 걸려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지식이 많고 경험이 많다고 하면 backlink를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긴 한데, 구매를 괜히 잘못하시면 나중에 페널티를 받기도 합니다. 구글에서. 만약에 페널티를 받게 되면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정도 있어야지 회복이 되는 것도 있고요. 회복이 아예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backlink는 그냥 자연스럽게 달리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구글이 아닌 다른 플랫폼을 이용을 하시더라도, 예를 들어서 아마존에서 물건을 파시는 아마존 KDP가 됐든 월마트가 됐든 뭐 웨이페어 됐든 어떤 사이트에서 물건을 파시든 이 SEO는 비슷하게 돌아가요. 내 키워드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그리고 그 키워드가 사람들이 제일 서치를 많이 하고 있는지, 광고를 돌렸을 때 그 키워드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만 알고 계신다고 하면 SEO 쪽으로는 어떤 물건을 파시든 어떤 리스트를 만들어서 비즈니스를 하시든 다 비슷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월 달에 마지막으로 업데이트가 있었고 5월 달에 업데이트가 있거든요. 지금 업데이트가 계속 진행 중이에요. 3월 달 업데이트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 다 진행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말이 되게 많아요. 이 업데이트로 인해서 내 사이트가 노출 전혀 되지 않은 사이트가 되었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 같다라는 이제 추측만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새로운 사이트를 만들어서 다른 테스트를 하고 또 다른 테스트를 해보고, 아직까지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거든요. 우리가 웹사이트를 만들면 적어도 6개월 이상 있어야지 구글에서 노출이 되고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근데 지금 업데이트가 된 지 너무 짧아요. 그 기간이. 그래서 아직까지 정확한 답이 없어요. 구글에서는 AI를 이용을 해도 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AI를 이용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건 AI를 이용을 해도 되지만 그걸 100% 믿으면 안 되고 우리가 잘 이용을 해야 돼요. 정보성 글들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리고 사람들이 내 웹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이제는 1분 이상 사이트 페이지를 읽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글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영상을 보는 걸 좋아하지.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글하고 그리고 조금 내려갔을 때 뭐 key takeaways 뭐 이런 식으로 bullet point로 되어 있는 거라든가 아니면 제일 밑에 내려갔을 때 뭔가 좀 짧게 좀 더 summarize가 되어 있다거나 줄거리 같은 게 되어 있다거나 저는 이거를 조금 나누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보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런 거를 좀 손을 봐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내 웹사이트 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한 몇 분 정도, 적어도 몇 초 정도 들어와서 읽어보는 그런 정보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구글에서 그걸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바운스 레이트라고 해서 내 페이지에 들어오자마자 곧바로 나가는 그 수가 너무 많게 되면 구글에서는 아, 이 웹사이트가 별로 좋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또 노출이 안 되는 그런 사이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를, 그러니까 예전에 만들어져 있던 강의를 구매를 하시는 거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지금 새롭게 나오고 있는 유튜브 보시면 새롭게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는 정보들이 나올 거예요. 캐나다에 계시니까 영어로 되어 있는 그런 영상들을 좀 많이 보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더 많은 사람들이 SEO 쪽으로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하고 거의 대부분 영어로 만들어서 영상을 빨리빨리 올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영어를 쓰는 인구가 많다 보니까 빠르게 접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유튜버 분들 보는 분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걸 많이 보는데 그분들 사이트조차도 지금 너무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그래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는 계속 되고 있어요. 어떤 이런 사이트는 괜찮고 지금 이 사이트는 안 좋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비교하는 듯한 비교 분석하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 올리시고 계시는 한데 근데 그게 정확한 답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지금 구글에서 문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구글이 아닌 다른 서치 웹사이트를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덕덕고라는 사이트예요. 이거는 구글에 있는 그 데이터들을 볼 수가 있기는 한데요. 깔끔하게 구글에서 노출되는 정말 딱 그 서치 되는 사이트들이 순서대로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게 덕덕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쪽을 그래도 좀 많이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웹사이트가 어느 정도 구글에서 랭킹이 올라가고 있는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보기 위해선 덕덕고를 좀 많이 이용을, 또 덕덕고 말고도 빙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좀 가고 있기도 해요. 빙 쪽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빙 그 서치 웹으로 많이 가고 있기도 하고요. 그거 말고도 지금 챗GPT에서 이런 구글 같은 이런 것들을 지금 만들고 있다고 해요. 뭐 루머라고 하는데 루머는 절대 아니고요. 뭐 search.chatgpt.com인가 이게 도메인 주소가 이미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구글 같은 그런 페이지를 챗GPT에서 만들고 있는데 거의 확실적인 것 같아요. 몇 개월 전부터 그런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구글에서 지금 문제가 너무 많아서 이쪽으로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이제는 구글보다는 구글이 너무 하나로만 집중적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특히 미국에서 약간 한국 네이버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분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유튜브에 나오고 있는 새로운 영상들을 지금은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외에서 티스토리를 할 경우 VPN을 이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티스토리를 이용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정확하게 이거는 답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제일 좋은 방법은 티스토리에 직접 문의를 하시는 건데 다른 전문가분들한테 물어보시는 것보다 아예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만약에 구글 엔지니어 쪽하고 <laughs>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진짜 물어보고 싶어요. 구글이 도대체 어떻게 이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좀 물어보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서 저는 물어볼 수가 없어서 그러고 있지만 생각을 나누자면 구글에서 노출되는 건요. 내가 한글을 쳤을 때 한글로 되어 있는 사이트들이 먼저 노출이 돼요. 내가 어떻게 SEO를 이용을 했고 그리고 내 사이트 도메인 점수가 어느 정도가 되느냐에 따라서 backlink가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노출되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VPN을 이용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그리고 티스토리라는 것 자체가 서버가 한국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외국 서버라면 뭐 그건 할 말이 없지만 그러면 내가 캐나다 어카운트, 내 캐나다에서 티스토리를 로그인을 하고 거기에서 글을 써서 티스토리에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구글에서 노출되는 것도 내가 어떻게 글을 썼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내 웹사이트가 어느 정도 오래됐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그 노출되는 수가 다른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그러니까 VPN을 굳이 이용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건 뭐 100%는 아니기 때문에 티스토리에 직접 물어보신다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제가 만약에 티스토리 이용한다면 굳이 VPN을 이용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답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